안녕하세요. 보고 다세차입니다. 이제 마지막 오늘이 이제 피날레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 오늘 너무너무 <laughs> 많이 기다리셨죠? 몇 개를 사지? 이게 고민인 거잖아요. 그쵸? 이게 가장 핵심 질문이라고 할 수 있고요. 도테라 로즈는 굉장히 독특하고 굉장히 훌륭한 화학적인 성분을 지닌 그런 에센셜 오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뭔가를 껴주지 않다 하더라도 도테라 로즈를 갖고 있다라고 하는 건 굉장히 특별한 경험을 여러분들께 선사해 드릴 텐데요. 근데 그 와중에 자스민도 주고 오늘은 뷰티풀 터치도 준답니다, 여러분. <laughs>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아침에 좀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예 그냥 양재동 코리아에 갔거든요. 그래서 시향하는 것도 굉장히 편하고 그 자리에서 바로 이제 현장에서 픽업도 가능합니다. 저는 거기에서 이렇게 받아왔어요. 이번 올해 첫 보고의 피날레는 주인공은 로즈 터치고요. 그리고 페어링 오일로는 두 가지가 되어 있는데 하나는 자스민 터치, 여러분들 너무너무 사랑하시죠? 회원가 61,000원에 해당하는 자스민 터치와 그다음에 이거는 돈 주고 사고 싶어도 살 수 없는 뷰티풀 터치라고 하는 이제 블렌딩 오일이에요. 로즈 터치랑 자스민 터치는 이 싱글 오일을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 편하게 쓱쓱 바를 수 있도록 코코넛 오일에 바로 희석된 버전이고요. 이렇게 길쭉한 거다. 이제 이런 길쭉한 버전을 저희가 터치 제품이라고 하는데 말 그대로 바로 쓱쓱 쓱쓱 터치하면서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해서 이제 터치 제품으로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하면 102,000원짜리 로즈 오일을 구매하시면 61,000원 자스민 터치 드리고 그 다음 비매품이어서 사실 가격이 책정되어 있지 않은 이 뷰티풀 터치까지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거죠. 하나를 샀는데 3개의 에센셜 오일이 우리 집 앞에 배송이 되는 그런 <laughs> 은혜로운 날입니다. 각각 에센셜 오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로즈는 정말 사랑인 거 아시죠? <laughs> 로즈 터치라 쓰고 사랑이라고 읽어야 한다고 제가 늘상 저희 회원분들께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로즈는 제가 따로 이제 스페셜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왜냐면 정말 도테라 로즈는 오일 좀 쓴다라고 했을 때 결국은 거기까지 가봐야 되거든요. 굉장히 이 에센셜 오일이 주는 특별한 힘, 그리고 굉장히 소중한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 꼭 느껴보시면 좋겠는데, 이 로즈 터치에는 1400송이의 불가리안 로즈 계곡에서 자라는 다마스크 장미라고 하는 그 장미에서 추출한 이제 에센셜 오일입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 만드는데 1400송이의 장미가 고스란히 들어가야 한다니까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이에요. 그쵸? 로즈를 어떤 환경에서 쓰시냐? 당연히 꽃 계열이고 우리는 아로마를 즐기는 사람이기 때문에 천연 향수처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천연 향수라는 건 아시잖아요. 그쵸? 이렇게 림프 뛰는 곳에 발라주시면 굉장히 좋고, 저는 이렇게 목 쪽에 쏙 들어간 데 있잖아요. 여기에도 바르거든요. 이런 부분에서도 도움이 많이 되고, 이런 맥박 뛰는 데 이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도움이 되죠. 여기 있잖아요. 이 귀 쪽 여기도 이 중요한 혈자리라 하더라고요. 이제 그러고 저희는 이렇게 요런 쪽으로 팔자로도 그리고요. 그리고 여기 원래 팔자주름은 여기잖아요. 이제 여기도 하고 여기는 안경 그리듯이 하기도 해요. 근데 원래 저는 여기까지는 했었거든요. 근데 얼마 전에 이제 저희 이모님이 알려주셨는데 이 헤어라인 있잖아요. 여기 따라서도 바르면 머리도 덜 <laughs> 빠지고 아니 뭐 그러지 않을까라고 말씀하셨는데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요즘에 여기까지도 해서 이 라인을 다 그리고 있습니다. 로즈가 어디에 좋냐라고 하면 일단은 무조건 향이 좋고요. 건강상의 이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심장에 대한 어떤 강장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연구 논문들도 굉장히 많이 있고, 소화계 부분에서도 도움이 되고, 생식계, 특히 여성 자궁과 관련돼서도 그런 강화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죠. 오늘 특히나 이제 1+2 이제 버전으로 이제 준비를 해드렸으니까 여러분들 이 로즈터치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자스민입니다. 자스민은 자스민 향 너무 좋아요. 진짜 <laughs> 너무 좋아요. 아까 제가 지금 이런 데는 이미 로즈를 많이 발라놔가지고 향이 섞일까봐 여기다가 발라서 향을 맡아보면요. 진짜 화려해요. 네, 자스민은. 근데 로즈의 화려함과 자스민의 화려함은 굉장히 다른데, 자스민은 좀 달콤해요. 끝에가 처음에는 이렇게 딱 강렬한 이런 한방으로 시작하지만 마지막에는 달콤하고 둥글둥글하게 끝나거든요. 자스민을 어떤 식으로 활용하시느냐, 일단 피부 건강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죠. 보통 꽃 오일들은 림프 순환을 촉진하고 하다 보니까 크림 바르시거나 아니면 저처럼 이런데 이제 주름이나 이제 이런 거 걱정되시는 부분에 발라주셔도 좋고, 천연 향수처럼 해서 맥박 뛰는 곳에 발라주셔서 어떤 그런 순환을 촉진하고 하는 과정에서 사용을 하셔도 건강상에 두루두루 이점이 있는데, 이 자스민도 굉장히 아로마가 독특하고 이게 쉬운 애가 아니에요. 이게 쉽다라고 하는 건 우리가 꽃 오일들이 꽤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와, 진짜 특별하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저는 자스민하고 로즈거든요. 네롤리도 좋고 다른 꽃 오일들도 좋기는 한데 저는 사실 너무 단 향을 별로 <laughs> 좋아하지 않아요. 제가 그거를 잘 이게 좀 제가 촌스러워서 그런지 그게 익숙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이런 자스민처럼 첫 향과 끝 향이 다르고 굉장히 그 안에서 복잡 다단한 그런 막 이렇게 얼기설기 엮여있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이제 와인도 그렇잖아요. 처음에 좀 어려운 애들이 있잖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막 얽혀있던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하나하나씩 이제 풀려지면서 그 독특한 아로마를 주는 그런 아이들이 있잖아요. 제 생각에는 자스민도 또한 로즈처럼 그 정도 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자스민 터치도 굉장히 여러분들께서 아마 잘 즐기실 수 있는 그런 터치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건강상과 관련돼서는 뭐 생식기 문제 부분에서도 좋다라고 하고 호르몬 균형을 유지한다라고 하는 거, 뭐 생리통과 관련돼서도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뭐 이제 그런 부분도 좋은데 이제 이거는 사실 정신건강상으로도 많이 활용을 합니다. 우리가 불안하거나 우울하거나 이제 내가 정말 침체되어 있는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업시켜주고 나를 행복하게 해주고 하는 부분에서 도움이 많이 된다라고 하는 그런 활용법들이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스민 터치 정말 소중하고 특별한 이런 에센셜 오일이니까 여러분들 이거 꼭 선물로 받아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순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뷰티풀 터치인데요. 이건 말씀드린 대로 비매품 제품이에요. 내가 사고 싶다고 <laughs> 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굉장히 독특하고 너무 사랑스러운데 왜 이걸 <laughs> 정식 출시를 아직 안 해주는지. 뷰티풀 터치에는 라임이 들어갑니다. <laughs> 상상이 되시죠? 네, 라임의 그런 어른스러운 상큼함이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목석꽃 추출물. 그래서 우리가 오스만투스 터치도 비매품으로 이제 가끔씩 선보이는데 그 목석꽃이 오스만투스예요. 베르가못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frankincense 오일도 좀 들어갑니다. 꽃과 열매, 과일이 두루 어우러진 그런 에센셜 오일 블렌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향을 맡아보시면 굉장히 달콤해요. 근데 그 달달한 거는 목석꽃 때문에 달달해요. 라임이나 이런 그 베르가못은 달지 않잖아요. 굉장히 어른스럽고 성숙한 그런 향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라임도 상큼하긴 한데 레몬하고는 좀 다른 세계의, 그러니까 결이 다른 상큼함이고, 그리고 베르가못도 시트러스 계열이긴 하지만 굉장히 그 깊이가 엄청 깊죠. 예, 그런 부분이라면 목석꽃은 굉장히 따뜻하고 진짜 둥글둥글한 아로마예요. 그러니까 네롤리 꽃도 사실 굉장히 동글동글한 아로마인데 이 오스만투스, 즉 목석꽃 또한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것들이 있어서 목석꽃 향이 우선적으로 느껴지실 거예요. 근데 처음에 나오는 건 걔가 워낙 달달하니까 이제 그런 거고, 좀 바르다 보면은 그 뒤에 있는 이런 과일 오일들도 있고, 그다음에 frankincense라고 하는 이 유향나무가 이제 잡아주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뷰티풀 터치는 이제 저희 그 회원분들 중에서도 이 매니아층이 좀 명확하거든요. 2023년도 첫 보고에 뷰티풀 터치 제품도 선물로 드립니다. 자, 이제 정리해 볼게요. <laughs> 네, 오늘 행사는 이 10만 2,000원짜리 회원가 기준으로 10만 2,000원 로즈터치를 구매하시면 61,000원에 해당하는 자스민 에센셜 오일 선물로 드리고, 그 다음에 뷰티풀 터치, 이제 이거는 평소에 판매되지 않는 이런 비매품 제품까지 해서 이렇게 3개의 에센셜 오일이 이분 댁 앞으로 배송이 되는 그런 프로모션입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들은 저에게 문의 주시면 제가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